입장을 취하는 것은
자, 35번입니다. Taking, 취하는 것은 a standing.
서 있는
아, 입장이 아니에요. Stand 입장 뜻이죠. 입장을 취하는 것은 is important, 중요하다.
입장을 취하는 것은 중요하다. 중요하다.
Because you become a beacon.
하기 때문에. 너가 되기 때문에.
Become 밑에 써 있어.
횃불되기 때문에.
횃불이 되기 때문에 for those individuals.
야, 그거 다 갈라내.
그들 개인.
안 하셔?
그들의 개인.
아, 이 명사 앞에 쓰면은 그러한 또는 그야.
그러한 그 개인을
그 개인들 위를 위해서, 오케이?
위해.
Who 하는 are your people.
누가 하는 너가 너의 사람들이
사람들, 아, sorry. Your people, your tribe, and your audience.
너의 사람, 너의 부족, 너의 청중.
사람들, 부족, 너의 audience, 청중들인 사람들. 자, 봐. 관계사 who나 뭐 that하고 다 합쳐서 be동사 다음에 명사 뭐뭐인이에요. 그러니까 너의 사람들, 너의 부족 또는 뭐야, 너의 청중인 뭐야, 그러한 개인들을 위해서 횃불이 되기 때문에 뭐야, 입장을 취하는 것은 중요하다.
어제가 이래서 안 돼.
이해 가요? 뭔 소린지?
어?
Hey, 이런 거야.
근데 횃불이 무슨 뜻이야?
에어컨 절대 안 다.
횃불, 한마디 중심.
에어컨 있냐?
근데 왜 저 사람들이 저 횃불이 됐어?
에어컨 좀.
그러니까 너의 그런 옆에 있는 그러한 사람, 존나 뛰어나서 그래.
어디서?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의 사람들, 너의 부족, 너의 청중일 때 그 사람들 위한 횃불, 중심이 되는 것은 중요하다는 소리야. 잘 봐. 예를 들어서 제주도 7시에 일어난다고?
네.
개빨네.
<laughs> 야, 근데
저 그냥 호캉스 하려고요.
10시 취침이긴 함. 나 거기서 생결 써가지고 하루 빼야
야, 10시에 자는 아무도 없을걸?
너 생결 쓴다고?
어디서?
거기서? <laughs>
제주도 생결 쓴 다음에 하루 빼야 되겠다.
너 근데 생리를 안 하잖아.
야, 근데 우리 첫날에 다 걸어다니는 거 아니야?
피 좀 흘려봐, 어떡해.
우리 내가 피 좀 내도 돼요?
<laughs> Hey.
우리 1시간 버스 타고 1시간
네.
너 킥보드 타고 다리 분질까?
버스 타고.
<laughs> 이 버스에 타 있자.
뭐랄까. 내가 수업을 하잖아. 그러니까 안 됐지만 너희가 나의 my people이잖아.
네. 쌤의 청중이기도 하죠.
내 학생들. 그쵸? 이거잖아.
너 여기
내가 그러니까 수업을 하거나 아니면 너희 대학 지나갈 때 내가 중심이 돼야 될 거 아니야.
너만 쓰고 있냐? <laughs>
너희가 대학 갈 때 고민돼요. 오케이, 그랬을 때 나 몰라. 알아서 해. 이러면 돼, 안 돼?
안 되죠.
확실한 입장을 취해줘야 돼. 대학을 이렇게 가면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
쌤이 저희 횃불이다.
그치? 중심이 된다는 소리야. 오케이?
대충 알면 안 돼.
대충 알지 대충 알다가.
<laughs> 자, when
할 때
할 때 너가
you raise
너가 raise를 할 때
올릴 때
올릴 때 your viewpoint
너의 관점을
너의 외다드는
관점을 up like a flag.
위로 Flag처럼
Flag처럼 계획처럼?
깃발처럼 흔들어 올릴 때. 오케이? 관점을. 야! 이게 살아가는 방식이야. 내가 올렸어. 오케이?
Flag가 뭐예요?
어?
깃발.
깃발.
Flag 아니야? 사망 flag.
사망 깃발 그러니까.
Flag는 뭐예요? 깃발이 그 깃발이에요?
그래.
깃발.
깃발이 뭐야?
깃발이 뭐예요?
깃발?
빨.
제가 아는 그 깃발이에요?
어.
그 네모난 그거? 펄럭이는 그거?
어, 세모난 왜 세모나지 이게?
근데 그 flag가 저거밖에 없어요?
딱 꽂는 거, 딱 다리 꽂는 거.
어?
Flag가 저거밖에 없어요?
그거밖에 없어요. 이게 뭘 본 거지?
상황 flag.
사망 flag는 뭐예요?
자,
뭐 계획 같은 거 아니야?
people
사람들은
사람들은
know
안다.
안다.
where to find you, you, you.
너가 어디서 찾는지? 너 어디서 찾는지?
너, 너,
너.
를
너, 너를. To 부정사 되니까 너를 어디서 찾을지.
Let은 이거
Where to 하면 뭐야? Where to 동사원형.
이것만 좋겠는데.
어디에 있는지
어디서 또는 어디로 뭐뭐 할지야.
어디 이렇게 하는지.
그럼 뭐야? 어디서 너를 찾을지 사람들은 안다.
마셔볼래? 진짜 과일 냄새 나.
오케이? 그러니까 뭐야?
<laughs>
야, 내 삶의 관점, 그러니까 학생으로서 내 관점 이거야 하고 내가 올렸어. 그럼 뭐야? 네가 어딘지 항상 안단 말이야.
이거.
오케이? 어디서 찾을지.
어디
오케이? It
이것은
그것은
becomes a rallying point.
become
된다.
Rallying point.
되다.
이거 밑에 써있어. Rallying point. 집회,
집합 지점.
집합 지점이 된다.
집합 지점이 된다. 오케이? 뭔 소리야? 너희들은 아직 아닌데요. 이제 대학교나 이제 사회나가나 있잖아. 살다가 힘든 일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뭐야?
자살해요.
아, 일로 와, 이 새끼야. 네. 항상 나의 관점 알잖아. 어떻게 살면 된다.
약간 터닝 포인트 된다.
아, 뭐야? 여기 옵니다. 저 전화 와서 술 한잔 해요. 다들.
저는 힘들어요. 아.
어?
<laughs> 너 그냥 잠이나 자세요.
내가 지금 너한테 뭐랄까? 야, 죽어, 이 새끼야. <laughs> 이러겠죠. 지금은 농담이고. 나중 되면 와. 사줍니다.
아, 빨리 술 먹고 싶다.
홍어 사줄게. 홍어 사마.
내일 먹을래?
막걸리에 죽이죠.
너무 빨린데? <laughs>
아니 빠른 오늘 바로 먹으세요.
아, 근데 쟤 마시면 꼬장 부릴 것 같은데.
근데 전 꼬장 안 부리는데.
<laughs> 어, 아니, 나중에. 딱 보면 돼. 아, 알아. 자, 디스플레이.
보여주는 것은
야, 네 여친이 지금 이렇게 당하고 있잖아.
자, 죽었어요.
유사.
<laughs> 디스플레이 뭐야?
보여주는 보여주는 것은
보여주는 것은 your perspective.
너의 앞으로를
너의
나는
Perspective 뭐야?
너의 관점을.
아, 관점이야, 관점.
앞으로
이게 아니야?
괜찮아?
Prospect. Prospect?
아, prospective요?
네, 그건
Prospect.
괜찮으면 꽉 잡아.
앞으로의 아니에요? 저거.
Prospect요.
앞으로의.
괜찮으면 꽉 잡아봐.
와, 저 O 하나 차이로 지금.
Prospective.
괜찮으면 꽉 잡아봐.
오.
그러네. 이거 하나 차이네.
괜찮으면 꽉.
너의 관점을 보여주는 건 let.
하자.
오.
보여주자.
그거는 let. 아, 잠깐 대기.
Let.
이거야.
아니 눈이 안 좋아갖고 저.
아, 알았어, 알았어. Let은 뭐야? 시키다입니다.
Let me go.
얘들 공부해서 즐거워할 정도면 많이 있는 거야.
어쩐지 너무 재밌다.
어? 응? <laughs> 죽여버릴까? 자, let's 시킨다.
키다.
Prospective and current customers.
앞으로의 customer
앞으로의 current and current
언제
현재의 쟤는 왜 바로 해?
현재 customer 고객.
고객.
도 포함해서 그냥. 오케이? 자, 앞으로의 그 현재 고객들 know!
안다.
No!
아는?
No!
알게?
자, 힌트 let입니다.
알게.
알도록?
정답! 강화시키다 합니다. Have make let.
알베르토?
아, 그래서였어요?
<laughs> 자, 앞으로 그리고 현재 고객들이 know 알도록 시킨다.
Let's go BBC.
That 라고 그치.
라고.
You don't just sell.
너가 단지
단지 뭐야?
하지 않도록?
팔지 않는다는 것을 알도록 만든다. Your products or services.
너의 상품들을.
너의 상품들 또는 뭐야? 서비스를. 오케이?
예. That's right.
그러니까 뭐야? 그 어떤 저 일반 상점 말고요. 가전제품이라는 거 있잖아. 가전제품이나 이제 보험업 하시는 분들 마찬가지야. 자기 이권보다도 뭐야? 상대방 소비자를 위해서 진짜 신경 많이 쓰는 사람. 이해가세요?
한 번이야.
오케이? 그냥 얘네들은 뭐야? 그런 사람들은 그냥 상품이나 서비스만 파는 게 아니야. 고객에서 그 입장에서 뭐야? 노력 많이 한단 말이야. 오케이? 이해가세요? 예. 내가 그러다 죽을 것 같아요. 여러분 때문에. 항상. 여러분 입장에서 생각하기 때문에 힘들어요. 예. 됐어요? 예.
넘겨, 넘겨, 넘겨. 빨리.
<laughs> 자, 됐습니다.
넘겨도 돼요?
자, the best marketing.
그 최고의 마케팅은
그렇죠. 최고의 마케팅 또는 광고는 is never just about selling.
절대 그냥 어디냐?
예. 예.
팔리지
절대 결코
자, about 있잖아.
팔리지 않는 것에 대하여.
어허.
팔리지 않는 것에 대한 것이 아니다.
뭐래? <laughs> 야, 우리 하고 넘어가자. 오케이? 이거 따로 외우자, 하나만.
팔리는 것에 대하여 절대 아니다.
그렇죠. is about을 외워야 돼요. 뭐뭐에 대한 것이다야.
아,
Is about을 외워. 뭐뭐에 대한 것이다. 그게 왜 이래? 그러면 is never just about selling.
그것은 절대 about.
어.
팔리지 않는 것이 아니라 팔리는 것에 대한 것.
아. 야, sell이 팔리다도 있긴 있는데 기본 뜻은 뭐야?
파는
팔다, 팔다. 그럼 뭐야?
팔다.
절대 그냥 그냥 팔리는 것에 팔다에 대한
어, 어. 아, 팔다라니까?
팔다라는 거.
판다는 것에 대한
아, 어렵구나.
파는 것에 대해.
어? 뭐라고?
파는 것에 대해.
너
자, never까지.
절대 파는 것에 대해.
대한 것이 아닌 것이다. 아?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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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코 파는 것에 대한 것이 아니다.
파는 것이 아니다.
정답.
아, 병신들. 다시 해봐. 절대.
<laughs> 자, 아니다는요. 것이 아니다가 돼야겠죠? 그러니까 절대로 단지 파는 것에 대한 것이 아니다. 어렵네, 말이.
나 어떻게 맞췄지?
그러니까. 아니, 중간까지 맞았어. 한 60점, 70점 돼.
야, 제일 어려워.
A product or service 뭐야?
상품 또는 서비스.
또는 서비스를 뭐야? 파는 것에 대한 것이다 단지. 오케이? 최고의 광고는. 오케이? But 자, 근데 알았어요.
하지만
잘했어. 잘했는데 뭐야? Not A but B입니다.
not A
Never가 대신 왔는데 not A but B는 뭐야?
A가 아니라
A가 아니라 B야. 여기서는 뭐냐면은 never, 저 not 대신 never가 왔어. 그럼 절대로 상품이나 서비스를 파는 것에 대한 것이 아니라 about taking a stand.
일반적인 것 입장을
입장을 아까 take a stand 입장 취하다. 입장을 취한 것에 대한 것이다. 오케이? 즉 showing.
보여주는 것은
아까 보여주는 것 해보세요. 보여주는 것. Audience.
청중.
자, 이거 어렵습니다. 청중에게 왜 뭐뭐인지를.
청중에게 왜 그들의 믿어야 하는
왜 they 그들이 should believe 하는지를. believe in이나 believe나 똑같이 믿다 해버리세요. What you are marketing.
하는 것을 너가 광고하는 것을 충분히.
그치? 오, you are marketing. 광고하고 있는 것을 enough. 충분히. 오케이? 네가 광고하고 있는 것을 그들이 뭐야? 믿어야만, 왜 믿어야만 하는지 듣는 사람에게 뭐야? 보여주는 것이 enough. 충분히 보여주는 것이 황당합니다. 이거 수식하는 거야. To want. 자, 형용사나 부사 다음에 to 뭐뭐 하기에 어렵습니다. 굉장히 어려워요, 문제가.
원하게.
원하기에.
원하게.
원하기에 충분히 보여주는 것이, 오케이, 보여주는 것. At any cost.
이거 어떠한 대가를 치르고서라도.
It, 그렇지. 그것을 어떠한 대가를 치르고서라도 그것을 원하기에 충분히 뭐야? 보여주는 것. 오케이? 그것이 바로 뭐야? 입장을 취하는 것입니다. Simply.
간단하게.
단지란 게 더 편합니다. 단지 because 때문에 they 잠깐만요.
하기 때문에 그들이
예, 그들이 agree 때문에.
동의하기 때문에
자, 뭐에?
하는 것을
마케팅하는 거.
그렇죠. What you are doing.
너가 하는 것을
네가 하고 있는 것에 그들이 동의하기 때문에 단지 어떠한 대가를 치르고서라도 원하기에 충분히 네가 광고하고 있는 것을 그들이 왜 믿는지를 그들에게 뭐야, 청중에게 보여주는 것. 그것이 바로 입장을 취하는 것이고 그거에 대한 것이다. 좋은 마케팅은, 최고의 마케팅은 뭔지 아세요? 와, 이거 알아? 설명해봐. <laughs> 이거 방금 내가 해석한 거.
최고의 마케팅은 단지 그들이 동의하는 것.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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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 해석하고 있는 거 아니야?
맞아. 몰라요.
이거 되게 어려워요. 잘 봐. 최고 마케팅 뭡니까? 광공보죠. 광공보라는 게 뭐냐면은, 야, 그러니까 야, 너희 뭐 사고 싶은 뭐 있니?
총알 배워봐요. 집이요.
집 너무 비싸다, 얘. 좀 싼 걸로 하자. 어우, 야, 세다.
하요.
필름 카메라.
어?
필름 카메라.
필름?
모르겠네.
카메라.
필름 카메라?
아,
일반 옛날 필름 카메라? 그거 왜?
느낌 있잖아요.
어, 느낌 있어?
반지도.
아, 무슨 비결. <laughs>
오.
내 감성 왜 무시야?
그 옛날 이거 최고의 그 카메라, 그 필름 카메라 최고로 알려진 게 어디 건지 아세요?
코닥. 소닉.
코닥은 진짜 필름이야, 필름. 소니는 전자사진기지. 솔직히 걔네는 원래 사진이 아니야.
캐논 캐논 캐논.
캐논입니다.
캐논은 노래 아니에요?
오.
캐논, 어?
있잖아요.
캐롤 아니야, 캐롤?
캐논, 캐논.
캐논 크리스마스에 듣는 거고.
전주? 전주.
어, 캐논인데요. 자, 봐. 내가 캐논조의 뭐야, 직원이야. 선이 가서 그걸 사고 싶어 해.
안 팔 겁니다.
그럼 봐봐.
왜 그러냐?
<laughs> 자, 글쎄, 야, 이런 거야.
입구 컷이에요, 입구 컷.
선이한테, 선이가 딱 보면 초보잖아. 초보지. 그리고 잘 모르지. 그럼 이런 거 있어, 막, 어?
걔 씹고수인데요?
고수야? 진짜로?
네.
쏘리.
아, 미안해. 아, 고수야?
쏘리.
아, 저 그래서 샀어요. 제주도 갈 때 쓰려고.
쏘리.
아, 그거는 저런 거 있어요.
아니 제주도 가는데 왜 필름, 아니 거기서 왜 필름 카메라를?
뭐 조리개 막,
아니, 아니. 코닥 거서 쓰려고.
그러니까 왜 필름 카메라?
뭐?
어, 살 수
그냥
보다 보다 보다
있어요.
카메라 너 집에 이미 있어서 필요가 없어.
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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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다.
어.
그거 나중에
자, 어차피 뭐야, 이거 돌리고 하는 거 있잖아.
예.
이게 돌려서 그 색깔 맞추는 게 100여 가지가 있는 게 있어. 완전 프로 거.
야, 뭘 말하려 했냐?
오케이? 그럼 잘 봐. 미안하다, 서연아. 너 그거 초보라고 할게.
네.
초보야. 딱.
일자대로 일자대로.
자, 내가 캐논 직원입니다.
진짜 왜?
네.
어, 직원이야. 딱 보면 초보야. 에라, 잘 됐다. 덤태기 씌우자. 그냥 물건 팔아먹자.
아
필름 하면 안 돼?
자, 야, 이거 최고로 좋은 거예요. 솔직히 그런 거 비싼 거 주면 못 다뤄.
왜?
무조건 동의하게 만든다는 거야.
그렇지. 200만 원짜리 그냥 사세요. 이거 최고야. 이거 쓰시면 돼요. 이한테 맛있다.
근데 그 정도의 돈은 없어요.
어?
그러니까 많이
그 정도의 돈.
아, 그래요?
하잖아요.
그럼 뭐야? 있는 거에 최대한 뭐 100만 원짜리 파는 거야. 단. 근데 그게 아니라 최고의 마케팅은 뭐냐면 입장을 취하는 거야.
아,
오케이?
무시력이요?
자, 즉 청주 여기서 서연이야.
아, 지하철이야.
서연이에게 왜 믿어야만 하는지, 내가 마케팅하는 것을, 오케이? 충분히 그것을 원하게 어떠한 대가를 치르고서도, 오케이? 학생, 요거 200만 원, 100만 원짜리 필요 없어. 오케이?
그렇지, 200만 원 필요.
어, 필요 없어. 단 요거 30만 원짜리인데, 오케이? 20만 원짜리, 30만 원짜리, 40만 원짜리가 있어. 쓸만한 게.
나 무조건 싸고 사긴 해.
단 여기서 20만 원짜리 사면은 나중에 AS 할 때 문제 생기 부품 안 나와.
더 지러.
그래서, 어?
왜? 요?
아, 단종되기 직전인 거 싸. 부품이 안 나오고 좀 있으면. 그러니까 뭐야? 40만 원짜리 사. 일단 40만 원짜리 사가지고 나중에 옵션으로 나중에 돈 있을 때 사다 붙이면 돼. 내가 볼 때 40만 원짜리 최고고, 오케이? 내가 왜 할인 좀 해줄게. 이런 식으로 뭐야? 왜 어떠한 대가를 치르고서 그것을 사도록 만드는 거야. 그렇게 믿도록 만들어야 돼. 오케이?
그래.
단 뭐함으로써? 동의함으로써. 맞는 소리 같아요. 오케이? 자, if you want, 원한다면 to retain, 보유하는 것을, oh yeah.
한다면 너가 원한다면 보유하는 것을
Your existing customers,
너의 현존하는 customer
현존하는 customer, 고객들을.
고객
여기서 보유하다는 게 뭐냐면 계속해서 지내는 뜻이야. 계속해서 지는 것을 원한다면 you, 너는 need to create
너는 필요하다.
할 것이다.
잠깐 대기. need to를 갖다가
해야 할 것이다.
이렇게 외우셔야 돼요. 뭐뭐 할 필요가 있다.
창조할 필요가 있다.
그렇지. 만들 필요가 있다. ways 방법을 that 하는, 그렇지.
하는
명사들이니까 a customer 고객이 can feel like another member.
고객이 다른 멤버 고객처럼 느끼도록.
어. 아, 고객이 아니라 또 다른 멤버, 구성원 느끼도록 of the team.
다른 구성원처럼
우리 팀, 그 팀의 뭐야? 또 다른 구성원처럼 느끼도록 느낄 수 있는 방법을 만들 필요가 있다. Participating.
참가하다. 참가해라.
자,
참가하는 것은
하면서.
Good! 쉼표 다음에 ing 분사구문 주어 동사 하면서 참가하면서, 오케이?
뭐하니?
In the process 과정에 of product development 상품 개발에 또 발전돼요.
과정에 상품 발전에 발전
발전에 뭐야? Process 과정에 참여하면서.
과정.
오케이? 이런 거야. 솔직히 이런 것도 있어요. 여러분 혹시 컴퓨터 조립할 수 있죠? 조립할 때 이렇게 하는 거야. 야, 조립할 수 있는 사람. 너 할 수 있어? 그럼 이번에 진혁입니다. 오케이? 진혁이가 조립하는데 내가 컴퓨터 조립장이야. 이거 같으면 어떻게 돼? 그냥 야, 무슨 조립이야. 비싼 거 삼성 거 이번에 최신형 1,000만 원짜리 사. 게임 열나 잘 돼. 그게 아니라 어떻게 돼? 어, 조립하러 왔어? 일로 와봐. 같이 한번 조립해보자. 오케이? 요거 어때? 사양. 요거 그래픽 이거 쩔어. 근데 이게 너무 비싸다. 오케이? 중고로 하자. 요거. 중고로.
난 좋다고 하겠지.
중고로 하고,
어, 진짜요? 어, 이거 높은 거 아니에요? 이 가격에 준다고? 이러면서.
100만 원짜리인데 중고 10만 원이야. 근데 오래 써, 이것도. 그런 식으로.
나 의심도 안
잘 봐. 그런 식으로 뭐야. 대신에 요거 그래픽 카드 말고, 뭐랄까. 메인보드 있잖아. 메인보드는 최고 써라. 아, 막, 진짜 메인보드 우리 최신 거 써야 돼. 좋은 거 써야 돼. 메인보드는 좀 한 새 거 써. 오케이. 그래야 오래 쓴다. 그러면서. 잘 봐. 그러면 어, 맞아. 하면서 얘도 그럼 이거 어때? 삼성 거 어때? 아니면 뭐 대만산 뭐야 TS인가 뭔가 그거 있잖아. 그거 어때 하면서 하잖아. 그럼 얘는 뭐야? 상품 개발의 과정에 참여하면서 마치 지가 팀의 일원처럼 느껴지잖아. 그잖아. 그럼 사는 거야. 그렇잖아. 그런 방법을 만들 필요가 있는 겁니다.
한 번만 속여줘.
오케이. 됐죠?
좋았다.
어.
이번 주 동아리 다닐게요? 아니.
10월 21일이 동안
자, 그 다음.
진짜? 이번 달에 없어?
자, product.
항상 상품들은
상품들은 can be changed or adjusted.
바뀔 수 있다.
또는 adjusted.
바뀔 수 있다.
잠깐만요.
적용될 수 있다.
뭐라고?
적용되는.
아, 저 글씨 잘못 봤다.
적응될 수 있다.
적응될 수 있다.
적응되는.
적응되는 또는 뭐야?
아이 씨발.
응용되는.
어?
어?
벌써 이렇게 차가워.
어, 야야야. 녹음 중이야. <laughs> If
한다면
한다면 그들이 Aren't function 기능 무슨
they aren't functioning.
정렬하다.
아, 기능하다 맞아요. 한번 작동하다.
동한다면
Function. 저 발음 너무 좋아.
Function.
근데 not이 있잖아.
Function 아니 기능하지 않는다면
기능하고 있지 않다면 뭐야? 상품들은 변화되거나 적응될 수 있다. But rallying point, 아, rallying point 그 집합점은 align,
하지만 첫 지점은
Align.
어.
정렬한다.
정렬된다. 그쵸? 그 한번 나란히 맞추는 뜻이야. With the values and meaning.
그 가치를 그리고
그리고
의미에 behind what you do.
뒤에.
뭐 하는 거? What you do.
하는 것.
너가 하는 것에 뒤에.
그쵸? 오, 야, 잘한다. 네가 하는 것의 뒤에 있는, hey, 야, behind 이거 야, 저 집어넣어 버렸네.
뒤에 뒤에.
뭐뭐 뒤에, 야, 너 외워 그냥.
있다. 뒤에 없다.
숨어 있는. 여기까지 외워. 이제 된다. 된다, 된다. 오케이?
4번이라고 4번.
네가 하고 있는 것의 뒤에 숨어 있는 가치와 뭐야? 의미와 정렬된다. 오케이? 자, 답이 아까 뭐였어요?
4번 4번.
4번이었죠? 4번.
4번은 hot topic이라고 hot topic인지 hot topic인지
어. 4번. 4번이 이제
3번이 hot topic이라고 걔 지랄했다고 했다.
3번에 hot.
그쵸? 한마디로 뭐야?
Hot topic인지 hot topic인지 아토피인지 뭔지.
이거는 잘못됐잖아, 이거. 4번 내용이. 전체 내용 뭐야?
4번 아니잖아.
입장 취해라 이거죠. 네, 답 4번이었어.
이게 말하는 되냐?
아 진짜.